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오늘 5월 12일이고요. 오늘 한화오션 좀 볼 건데 지금 정규장에서 5% 가까운 급락을 했습니다. 정규장에서요. 그래서 지금 주주분들께서는 매도 고민과 더불어서 지금 굉장히 공포스러우실 걸로 보여지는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절대 매도 구간 아닙니다. 지금 절대 매도 구간 아니에요. 제가 차트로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지금 비슷한 급락이 있었던 지금 이때 4월 29일 이때 주주분들 어땠나요? 자, 이때 횡보를 견디지 못해서, 자, 그리고 견디지 못한 와중에, 자, 이때 당시에 다른 종목 분명히 슈팅 왔었어요. 슈팅 오면서 주주분들 어땠어요? 포모 왔죠. 심리적으로 굉장히 공포가 왔었어요. 그래서 횡보하다가 조금만 떨구면 또 휙 손절하고 그 종목 매수합니다. 그 종목으로 수익이라면 너무 다행이지만 갈아탄 종목으로도 물린다라는 게 문제죠. 지금 이 4월 29일에요. 그러한 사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한화오션 이 같은 사례와 정말 비슷하기 때문에 오늘 한화오션 왜 매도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내일부터 정말 중요한 구간이 될 텐데 내일부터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자, 제가 오늘 정말 일목요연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 정말 필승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후반부엔 지금 정말 마음고생 심하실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프로젝트 하나 또 말씀드릴 테니까요. 정말 중요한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있습니다. 꼭 우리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 기사 때문에 굉장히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한화오션 기품원 부실 합작품 3조 원 신형 호위함 사업 8척 전체 중대 결함. 지금 그러니까 이 기사의 골자는, 자, 3조 원 규모 이 호위함 8척 전체가 전부 중대 결함이다 라는 건데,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호위함이 지금 한화오션이 상세 설계 그리고 선도함 건조를 모두 수주를 했어요. 그래서 이 수주했다는 이유로 지금 오늘 주가에 굉장히 영향을 미친 건데, 지금 이 중대 결함에 있어서 지금 한화오션 그리고 기품원, 그러니까 국방기술품질원, 지금 둘 다에게 귀책 사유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기사가요, 작년 9월에 썼던 재탕 기사입니다. 작년 9월에 썼던 재탕 기사. 제가 작년 가을쯤에 지금 이 기사 관련해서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지금 이현우 기자죠. 지금 이 이현우 기자가 이 기사를 지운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재탕도 재탕이지만 기사의 오타가 굉장히 많아요. 기사의 오타가 굉장히 많은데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찾아볼 수도 없을 정도예요. 그러면 기사의 오타가 많다라는 건 뭘까요? 기사를 굉장히 급하게 썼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타도 좀 찾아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정말 요점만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라 시간 관계상 좀 못 찾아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 기사 제가 정보 공유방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정보 공유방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뭐 네이버에 한화오션을 검색하더라도 나오는 내용이니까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사가 재탕이었다는 거를 제가 좀 찾아드리고 싶은데, 자, 보세요. 지금 이 기자분께서 그동안 썼던 기사가 있어요. 그동안 썼던 기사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최신순으로 보고 지금 우리가 맨 끝으로 넘어가잖아요. 최신순으로 해서 맨 끝으로 넘기면 지금 11월 12일까지밖에 없어요. 자, 보세요. 11월 12일까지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9월 기사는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기사 재탕이 맞다라는 거예요. 기사가 재탕이고 주주분들께서는 절대 흔들리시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 호재가 얼마나 많나요, 주주님들? 지금 트럼프 장남, 이 트럼프 대통령 장남, 그리고 이 존 펠란 장관이 한국을 지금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벌써 우리나라 조선사 임원들이 자, 워싱턴에 초청을 받았죠. 기사를 제가 간단하게 읽어드릴게요. 한국 조선사 미 상무부 해군성과 다시 만난다. 이거 어제 나왔던 기사예요, 주주분들. 자, 그래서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자, 글로벌 조선사 핵심 경영진과 미국 국가안보회의 NSC 해군성 주요 관계자들이 상무부 초청으로 워싱턴 DC 인근 메릴랜드에 총집결한다. 미국 조선산업 부활을 위한 투자 방안과 동맹국 협력을 통한 선박 건조를 논의하기 위해서다. 조선사 주요 관계자와 미국 정부 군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건 지난 1월 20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 후 처음이다. 그래서 조선업계에 따르면 지금 이 한화오션 사장과 그리고 신종계 HD 한국조선해양 기술자문 겸 세계 조선전문위원회 의장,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 고위 관계자, 자, 이날부터 14일까지 나흘간 미국 메릴랜드 내셔널 하버에서 열리는 2025 셀렉트 USA 투자 서밋에 참석한다. 그래서 기사를 조금 더 내려보게 되면, 그러니까 지금 이 기사가 어쨌든 이 던리비 알래스카 주지사 그리고 NSC 해군성 주요 관계자들이 총 출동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 round table에선 미국 내 조선업 투자를 위한 논의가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정부가 자국 내 조선업 굉장히 또 일으키겠다라고 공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조선업 강화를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게 조선업 관련해서 굉장히 의지를 많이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국 기업들은 미국 내 조선소 투자에 적극적이다. 작년 말 미국 필라델피아 필리조선소를 인수한 한화오션은 인수금액 1억 달러 이상을 추가 투자할 계획이다. 지난달엔 미국의 조선소를 운영하고 있는 호주 오스탈 지분 9.9%도 매입을 했다. 필리조선소를 상선건조 거점으로 앨라배마와 캘리포니아에 있는 오스탈의 미국 조선소들을 군함 건조, 수리 거점으로 삼겠다는 것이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 장남 그리고 존 펠란 이 미 해군 장관이 지금 한국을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우리나라 조선사 임원들이 워싱턴에 초청을 받았다라는 게 지금 한화오션이 재료가 굉장히 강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이 우리나라 조선 탑 대장주로 지금 자리매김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죠. 이 오래됐을 뿐더러 지금 재료 그리고 일정 자체가 굉장히 막강합니다. 재료와 일정 자체가 굉장히 막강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되는 구간입니다, 주주분들. 제가 그리고 지금부터 대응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꼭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주가 주요 지지선 얼마예요, 주주분들? 자, 75,000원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75,000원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거래량을 보자면, 자, 오늘 주가는 상대적으로 급락을 했죠. 주가는 급락을 했지만, 자, 지금 거래량은 지금 전거래일들 대비 급증을 했어요. 거래량은 급증을 했습니다. 이건 뭐예요, 주주분들? 자, 투자자들 불안 심리를 반영합니다. 불안 심리를 반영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기존 보유자분들께서는 자, 앞으로 지지선 유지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자, 말씀드렸던 이 지지선 구간 얼마죠? 자, 75,000원 구간. 이 75,000원 구간이 앞으로 지지선이 유지가 될 건지 자, 확인을 하면서 우리가 익절이 됐든 홀딩이 됐든 자, 이 여부를 앞으로 잘 생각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에 하나 이 지지선을 이탈하게 되면 자, 일부는 정리하면서 자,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리스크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막 진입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앞으로 드리는 사인에 따라서 움직이시는 게 바람직하실 거고요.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이 재료가 너무 많아요, 주주분들. 자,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장남 그리고 이 존 펠란 해군 장관 모두 우리 이 한화오션 조선소들을 방문을 했었죠. 그래서 주가는 이 기대감에 오른다는 것을 우리 주주분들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 주주분들 그거 아시나요? 트럼프 주니어가 우리나라 조선소를 방문할 거다. 그리고 존 펠란 장관이 방문할 거다라는 첫 보도가 나온 날이 언제예요? 4월 25일입니다. 4월 25일 날 첫 보도가 나왔는데요.
지금 이 보도 하나만으로 자, 25일에 주가 어떻게 됐어요? 13% 가까이 올랐습니다. 13% 가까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주주 여러분들께서 취하셔야 될 액션은 지금 매도해야 되나 고민하실 것이 아니라 우리 앞으로 한화오션 재료 그리고 일정들을 감안해서 자, 무조건 홀딩하시고 흔들리지 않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한화오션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고 앞으로 정말 역대급 재료와 일정들이 쏟아져 나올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일정 그리고 재료 차트 분석을 주주분들께서 알고 계신다면 한화오션 결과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앞으로의 일정 그리고 재료 후속 보도자료 나오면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 드릴 건데요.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그리고 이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자, 제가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남겨드렸습니다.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입니다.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로요. 저에게 오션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오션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면서 앞으로 한화오션 타점 타이밍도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안내 드려요? 매수 얼마 원, 가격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 얼마 원, 가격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조속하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한화오션으로 꼭 대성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 관심 갖고 계시는 프로젝트가 어떤 거냐 하면요. 제가 이번에 이 세력 매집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전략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분석을 해서 가장 중요한 저점에 매수를 해서 최고점에 매도를 하는 목적으로 앞으로 리스크 관리를 같이 하면서 분할 매매 전략을 좀 실행을 할 건데요. 자, 중요 포인트 뭐예요, 주주분들? 자, 저점에 매수해서 최고점에 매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 가장 관심 갖고 계시는 것이 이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가장 궁금해하세요. 그래서 이 세력 매집 패턴이 나타난 종목의 차트를 분석을 해서 저점에 매수, 고점에 매도하는 전략을 취해서 자, 앞으로 이 수익률 계산 그리고 이 전략의 유효성을 검토를 하면서 이 매매를 하시다 보면 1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계좌 사이즈를 손쉽게 늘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우리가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저점 구간에 매수를 해서, 자, 이후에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 포착이 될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패턴이 포착되면, 자, 바로 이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결국 국내 시장 좌지우지하는 건 누구예요? 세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말 이 세력들에게 어렵게 입수해온 이 정보들을 토대로 이 세력 매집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시면 계좌 사이즈 충분히 늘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로요. 저에게 숫자 1번 남겨주세요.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참여시켜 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010-2485번에 5434번이고요. 자, 그리고 이 한화오션 앞으로 정말 중요한 구간 실시간 정보 공유 함께하고 싶다. 자, 오션이라고 저에게 문자 두 자 보내주세요. 자, 상단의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오션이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한 통 보내셔서 꼭 수익 극대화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핸드폰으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하단에 우리 문자 바로 보낼 수 있는 링크 남겨놨거든요. 영상 하단도 참조하시면 바로 저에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